진짜 개념 없네요. 장애인 자리인데 장애인이 탄데도 비켜주지 않고 개념 진짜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솔직히 우리 인간적으로 진짜 노약자석이랑 장애인 좌석은 아니 뒤에 자리도 많은데 좀 비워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자리가 꽉 차 있다고 하면 모르겠는데 뒤에 자리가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노약자석, 장애인석은 항상 비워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십일월 일일 피토케미컬로 상쾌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늦잠 좀 잤어요. 교회 갔다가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밀리터리는 빼줘.
이것만?
어, 그것만 빼. 나머지는.
이것도 빼. 이것도 너 많이 입잖아.
뭐.
이거 내가 사준 거.
이거 뭔데? 그거 나 입은 적 없어. 아, 그거.
아, 우리 입은 적이 없어.
그 입어야지. 어. 겨울 준비 끝.
일단 이렇게 하고
초겨울 준비 아니니 이 정도면?
여기다 걸어놓을게, 오빠.
응.
여기 오빠.
이, 이 정도면은 가을까지 입을 수 있니?
오빠.
왜?
여기. 이거는 그냥 꺼내지 마.
아주 여기 다 내 거 다 숨겨놨었구나.
아가리야, 너.
응.
이거 뭐야?
그거 뭐니? 그거 버려도 되지 않겠니?
뭘 버려, 내 건데.
아, 폴로니?
아니야. 아, 나 이런 잠바가 있었구나. 없는 줄 알고 하나 살라 했었는데.
응. 아주 돈 쓰는데 도사구나 아주.
이거 봐.
또 넌 또 왜 그래 이유주? <laughs> 어? <laughs> 왜 그런 거야? 어? 귀신 들렸니 이유주? 여러분 이제 겨울옷을 슬슬 다 꺼내놨습니다. 여러분 교회 갔다가 운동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와, 또 비가 왔었네요. 여러분 옷 더 따뜻하게 입고 다니십시오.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쌀쌀하진 않아요. 오늘은 십일월 일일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가 있는 날이에요. 수요 예배에 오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맑은샘교회 일곱 시 반까지 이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멘. 오늘은 신명기 이십팔 장까지 읽었고요. 오늘의 내용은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법을 잘 지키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십시오. 오늘은 지금 장콜 대기자가 많아서 버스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진짜 개념 없네요. 장애인 자리인데 장애인이 탄데도 비켜주지 않고 개념 진짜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버스 무개념 아줌마 때문에 아침부터 기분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오늘 오전은 육상부터 시작하고 네.
본인만 중요해.
앞으로 왼쪽으로.
하나도 안 변하고 뛰어다닌다니까. 장애인이야.
저러면 전쟁 나도 전쟁에 나가야 되겠네.
그래, 전쟁이 나.
창 들고 뛸 정도면.
육상 끝. 이번 병관이 형 생일 겸 점심 먹고. 아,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나중에 형님.
오, 오늘 점심도 먹고 빡시게 운동하겠습니다.
아, 이거 물 아니었어요?
돌솥밥 여기다가 옮겨놓고 물 딱 놓고
오징어 좀 있어서 도망다녀야지.
오늘 완벽합니다. 완벽해.
빨리 도망가지. 제가 된다.
감사합니다.
내 뚜껑 어디 갔어?
오늘도 점심 병관이 형 생일 겸 갈비도락에서 불고기 맛있게 클리어했습니다. 음, 오늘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깔끔해, 아주 깔끔하게 다 비웠어. 하지만 이 피토케미컬은 남길 수 없어. 고기는 남겨도 피토케미컬은 못 남겨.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계세요. 초 불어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병관이 형 생일 축하합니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와.
한 번에.
아,
오, 장가 잘 가시겠네요. <laughs>
장가임이 벌써 갔는데.
축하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역시 우리 잔반 처리만 힘든. <laughs> 내 사랑 바나나 온 김에 두 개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헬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여러분, 오늘 시작은 조금 진짜 조금 짜증 났는데 그래도 육상하고 병관이 형 생파, 그 다음에 웨이트 등 운동까지 끝내니까 기분이 좋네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빨리 삼십 분 이내로 집 가서 닭찌찌 먹고 수요 예배 가고 오늘 하루 마무리 저는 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 정신력과 의지력이 육체를 지배한다. 뇌터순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바이! 아, 또 딱 운동 끝나고 집 오니까 또 기분 좋게 우리 익스트림 제품들이 와 있네요, 여러분. 이렇게 익스트림은 밀크시슬, 블랙마카, 비타민들, 운동에 필요한 모든 또 비타민들이 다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딱 익스트림에서는 운동하실 분들은 영양제까지 여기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후딱 정리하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트림 감사합니다. 먹고 파이팅 해서 다음 때에 또 열심히 준비할게요. 여러분 익스트림 많이 사랑해주세요. 운동 끝나고 프로틴이랑 바나나 먹고 바로 집에 와서 지금 닭찌찌 먹고 저는 수요 예배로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